자네가 미래를 위해 애써주게.
어, 보, 뭐, 응원하고 있어요.
벌처스의 아이쿠, 하하, 정말 몰라보게 성장하셨네요.
와우! 한기남 아저씨! 벌처스의 물건을 팔러 나오신 거예요?
하하하, 아닙니다.
음, 그건 무슨 뜻이에요?
이번 강남 사태의 배후에 벌처스의 사장이 깊숙이 관여돼 있었다는 사실. 그러다 보니 벌처스의 경영진이 모조리 징계나 처벌을 받게 됐죠. 사실상 풍비박산이 난 셈입니다. 하하, 물론 전 그렇게 되기 전에 재빨리 탈퇴했죠. 저 말고 다른 벌처스의 조직원들도 뿔뿔이 흩어지게 됐어요.
아, 그렇군요.
하하하하! 개인 사업을 시작했죠. 저희 회사가 주로 하게 될 일은
예전이랑 똑같네요. 아, 이런 걸 두고 개 버릇 남 못 준다라고 하는 거군요.
그런 셈이죠. 결국 새는 둥지를 떠나도 새 <laughs> 자기 습성은 못 버리는 법이거든요. <laughs> 아, 이거 닭살 돋는 이야기를 해버렸군요. 이건 인사조로 드리는 겁니다. 그럼 앞으로도 저희 한기남 컴퍼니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손님. 벌처스의 자, 그건 그렇고 레이더를 확인해보니 차원종 잔당이 집결을 시작했더군요. 손님의 활약으로 숫자도 많이 줄었어요. 계속해서 쇼핑몰 일대와 자, 어서 출동해서 적들을 소탕해 주시죠. 아, 벌써 가시려고요? 잘 가세요, 손님.
충성. 충성, 잘 다녀오십시오.
이, 이상...
임무 힘내세요. 파, 파이팅!
뭐 도와줄 일이 있... 열심히 해. 죽지 않을 만큼만.
특경대. 그럼 다시 대기하겠습니다.
어서 와. 수고가. 근데 벌처스.
벌처스 안에 나쁜 사람들이 많이 붙잡혔대요.
그랬구나. 그러고 보면 형, 어쩌면 형은.
누나, 괜찮으세요? 표정이 어두워 보여요. 평소보다 더요.
Don't worry. 난 괜찮아. 형은 쉽게 죽을 사람이 아니야. 나와 헥사부사가 전속력으로 달려도 붙잡지 못했을 정도니까 언젠가 형은 무사히 돌아올 거야. 그러니까 그때까지 뒷자리를 비워놓고 말이지. 영광이 난 괜찮으니까 걱 전당의 숫자는 이제 거의 안 남았어. 그러니까 네가 마지막으로 finish them. 또 와줘. 플리즈.
어서 와요. 수고 많았어. 이거 아, 그건 그렇고 방금 본부에서 연락이 왔는데 조사 결과 지난번에 강남 지하에서 발견된 구조물의 정체.
외부 차원?
거기 차원종들이 사는 곳이잖아요.
맞아. 이건 대발견이지. 유니온 본부에서는 지금 클로저들을 상대로 탐사팀을 구성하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지원자가 턱없이 부족한 모양이야. 위험천만한 임무니까 당연한 일이겠지. 일단은 내게도 이 사실을 전해서 지원 의사가 있으면 본부 연구시설로 보내라는 공문이 내려왔어. 솔직히 너무 위험한 일이라 나는 그다지 추천하고 싶지 않지만 말. 그래도 외부 차원을 탐사해서 그곳의 정보를 획득하면 앞으로의 전황을 유리하게 이끌 수 있긴 해. 잘 생각해보고 스스로 판단해서 결정하렴. 브리핑을 해드릴게요. 아, 자, 잠깐만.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신서울 각지에 다시 차원종 반응이 나타나기 시작. 위상 변곡률은 안정화되어 있는데.
어쨌든 차원종이 나온 거라면 어서 사냥해야만 해요. 절 보내주세요, 누나.
쇼핑몰 일대와 구로 일대야. 복구 작업 브리핑을 해드릴. 복구 작업 힘내세요. 관리원 하길 잘한 것 같아. 우리가 난 당신이 자랑스러워요.
아이코, 아, 벌써 가시려고요?
잘 왔네. 자네의 활약으로 적들의 기세가 한풀 꺾였어. 그건 그렇고 현재 조사팀이 아무래도 이번 차원종 출현은 위상 변곡률은 안정화되어 있고 자네도 이와 비슷한 경우를 한번 경험한 적이 있지 않나?
네, 기억나요. 칼바크 턱스 가방.
그래. 칼바크 턱스가 만들었다고 하는. 실은 방금 전에 본부에서 연락이 왔어. 몇 시간 전에 누군가에 의해 탈취당했다고 하는군.
오, 진짜로요?
이번 차원종 출현은 그 가방들에 의한 것으로 추정되네. 무엇이 목적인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그들을 막지 않으면 안 돼. 나는 잠시 뒤에 본부에 돌아가서 가방을 탈취한 것이 누구인지를 알아보겠어. 자네들은 이곳에 남아서 자네가 나는 곧 본부로 돌아가서 이번 차원종 출현과 자네는 우리가 진상을 파악할 때까지 신서울 일대와 강남 일대에도 강력한 차원종의 반응이 포착되었다고 하니 수고하게.
감기 걸릴지도 몰라요. 이리로 모여! 야! 야! 제가 앞장설게요.
준비 완료됐습니다, 대장님. 다음 명령을 하...
음, 아저씨는 누구? 여긴 위험해요.
하, 클로저인가? 대장님, 클로저와 조우하고 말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대로 이탈하겠습니다.
저, 저기요. 제 말씀 못 들으셨나요?
나한테 신경 쓸 시간은 없을 것이다, 클로저. 그럼 한번 열심히 해봐라. 그리고 잠깐의 평화를 실컷 누려둬라.
어? 어, 도망쳐 버리셨네. 일단은 차원종부터 사냥해야겠어.
벌처스 자영업자 한기남을 잘 부탁드립니다.
브리핑을 해드... 게, 괜찮니?
전 괜찮아요, 누나. 하지만 도시는 위험에 빠졌어요. 말렉이랑 말렉과 비슷하게 생긴 차원종 때문에요.
놈의 이름은 키텐이야.
어떻게 된 거예요? 칼바크 아저씨의 가방은 B급 이하의 차원종만 불러올 수 있는 거 아니었어요? A급에 A 플러스급이라니.
누군가가 칼바크의 가방을 개량했다라고 봐야겠지.
개량이라면 더 좋게 만들었다는 건가요? 어떤 나쁜 사람이 그런 짓을 한 거죠?
현장에서 네가 만난 정체불명의 인간, 그들의 목적이 뭔지는 모르지만, 그리고 그걸 이용해 신서울 각지의 차원문을 생성하고 나는 본부에 이 사실을 보고하고 그들이 어떤 자들이고 목적이 무엇인지를 알아보겠어. 너는 계속해서 그들이 불러들인 차원종들을 상대해주렴. 어서 와요. 신서울의 차원종을 불러들인 더 조사를 해봐야 알겠지만 그들이 지금 신서울 각지에 말렉과 키텐을 비롯한 강력한 차원종들을 불러들이고 있어. 지금 즉시 신서울 일대와 강남 일대로 출동해서 난 당신이 자랑스러워요. 브리핑을 해드 정말 수고 많았어. 이걸로 소환됐던 차원종들은 대부분 소탕됐구나. 칼바크의 가방을 가로채고 그걸 이용해 차원종을 불러들인 건 구체적으로 어느 테러 조직이라는 것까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말이지.
테러 조직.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유니온을 미워해서 나쁜 짓을 하는 단체들이 있다는 이야기를, 그런 사람들이 그 가방을 갖게 되는 건 너무 위험해요.
그래, 이건 정말 위험한 상황이야. 그런데 이상한 건 그 테러 조직이 차원종 일부만을 소환한 뒤 어떤 후속 행동도 취하지 않았다는 점이야. 이럴 경우 범행 성명을 통해 자기들의 입장이나 요구를 밝히는 게 보통인데 말이야. 그런데 그자들은 그러지 않았어. 오히려 적당한 선에서 차원종 소환을 중단하고 자취를 감춰버렸지.
음, 차원종이 더 안 나온 건 다행이지만 대체 왜 그랬을까요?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일단 떠오르는 건 최악의 가능성이구나. 이번 신서울의 소환이 단순한 실험에 불과했다는 가능성이 말이야. 만일 이 가능성이 사실이라면 이번 소환은 그자들이 A급 차원종의 소환이 가능한지의 여부를 판단하기 위한 실험에 불과해. 그리고 실험 결과 실제로 A급 차원종의 소환이 가능하다는 것을 파악한 개량한 칼바크의 가방을 이용해 좀 더 큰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서 말이야.
더 큰 계획이라면 이보다도 더 나쁜 짓을 벌일지도 모른다는 거군요.
그래. 그리고 어쩌면 앞으로 다가올 싸움은 예전보다 더 치열한 것이 될지도 몰라. 상대는 테러 조직, 즉 인간들이니까 말이지.
음, 전 잘 모르겠어요. 같은 사람들끼리 왜 싸우는 걸까요? 어쨌든 나쁜 짓을 하는 사람들은 막아야 해요. 미스틸이 그들을 막겠어요. 제 창과 함께요.
복구 작업 힘내세요. 이제 브리핑할 날도 얼마 안 남았네.